네. <laughs> 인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유도 인사?
일단 인사드리고.
아,
<laughs> 아니, 다시 다시 다시.
아, 나 잘못한 것 같은데? 다시 다시.
아니, 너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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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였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사십오 도. 네, 이제 세 번째는 이제 드디어 유도의 꽃이라고 불리는 어, 업어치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일단 업어치기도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지금 설명드릴 거는 한 세 가지 정도. 상대의 소매깃을 잡고 어, 하는 한 팔 업어치기. 일단 오른발이 상대의 오른발의 쪽에 한 발 디딥니다. 그리고 제 왼발이 상대의 다리 사이 쪽, 즉 가운데 쪽으로 틀어주면서 발을 디디게 되고, 이때 이 팔은 최대한 들어주면서 당겨줍니다. 사선으로 쭉 당겨주면서 제 오른팔은, 오른팔은 편하게 주먹을 쥐고 제 팔꿈치의 안쪽 접히는 부분이 상대랑의, 상대의 어, 겨드랑이에 딱 껴지게 하나, 둘, 셋 하면서 여기까지 자세 만들어졌으면 이제 시선을 반대 방향 돌려주면서 몸을 틀어줍니다. 틀어주고 이제 중심이 낮춰지면서 제 시선은 상대의 새끼발가락, 상대의 새끼발가락을 본다는 느낌으로 쭉 돌려주고 제 몸을 들어 올리면서 팔을 돌려주면서 맺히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기본적인 업어치기의 자세인데 어, 한번 제대로 맺혀 보겠습니다. 쭉. 이게 이제 한 팔 업어치기, 한 팔 업어치기 중에 소매깃을 잡고 어, 사용한 한 팔 업어치기고, 어, 상대의 이제 가슴깃을 잡고 어, 사용하는 한 팔 업어치기 해보겠습니다. 이 상대의 오른쪽 가슴깃을 잡아주고 똑같이 발이랑 팔은 지금 모든 게 다 똑같은데 여기서 상대를 당겨주면서 발 디뎌주고 두 번째 발 들어가면서 오른팔이 상대의 겨드랑이 안에 껴주고 몸을 틀어주고 시선은 상대의 새끼발가락, 새끼발가락을 봐주면서 똑같이 맺히게 됩니다. 이것도 한번 제대로 맺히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한 팔 업어치기의 어, 두 가지 종류 정도였고, 이제 외깃 업어치기, 어떻게 보면은 한 팔 업어치기보다 어, 제 기준에서는 어, 외깃 업어치기가 더 편한데, 상대의 소매를 잡고 상대의 오른쪽 가슴깃, 오른쪽 가슴깃을 잡아주고 똑같이 하는데, 발은 똑같이 몸은 똑같이 하되 이 오른팔이 아까는 팔이 넘어가서 겨드랑이에 안쪽 팔꿈치가 껴졌지만 이번에는 팔이 상대의 가슴깃을 잡고 있기 때문에 제 팔꿈치 쪽이 상대의 겨드랑이에 껴지게 됩니다. 하고 둘 할 때 제 팔꿈치가 상대의 겨드랑이에 껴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껴지게 되고 몸이 틀어지면서 상대를 메치게 되는 이제 외깃 업어치기라고 합니다. 이것도 제대로 한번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가 일단 외깃 업어치기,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양팔 업어치기인데, 사실 양팔 업어치기도 굉장히 유용하고 좋은 기술인데, 양팔 업어치기는 어, 좀 몸이 뻣뻣하신 분들은 사용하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똑같이 잡고 이번에는 가슴깃을 상대의 왼쪽 가슴깃을 잡고 업어치기를 해주는데, 아무래도 제 팔꿈치가 똑같이 이제 상대의 겨드랑이에 껴져야 되는데, 이제 위치상 제가 낄 때 이 어깨가 부드러우신 분이라면 너무나 편하게 들어가실 수 있지만, 뻣뻣하신 분이라면 들어가다가 몸이 막히는 이런 현상이 많기 때문에 어깨를 좀 잘 풀어주시고 유연하신 분들이 업어치기를 들어가면서 부드럽게 부드럽게 똑같이 이 겨드랑이가 상대, 제 팔꿈치가 상대의 겨드랑이에 딱 들어가게끔 식으로 껴주고 똑같이 메치게 됩니다. 이것도 제대로 한번 음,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업어치기 어, 어찌 보면 네 가지, 네 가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 어깨를 돌려주시면 돼요, 상대를. 그쵸? 지금 이거예요. 지금 그거예요.
네.
그거만 지금 딱 완벽했거든요.
재밌어요. 네.
완벽했는데 제가 한번 어, 한번 날아가 볼게요. 저는 뭐 이런 거 아프지 않기 때문에.
아, 아프실 것 같은데?
네, 자, 하나, 둘, 셋. 그쵸?
큰
이제 이렇게 되는데, 아니, 아니 안 아픈데
아, 아프시죠? <laughs> 네. 어떡해.
음.
하나도 안 아파요. 안 아픈데 그 아니요, 괜찮습니다.
저 돌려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일단 그런 식으로 해서 상대를 넘기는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런 식으로 저한테 한번 구분 동작으로 한번 해보세요.
네.
어깨가 땅으로 찍어봐요.
네.
땅으로. 이런 식으로.
야!
그쵸? 그러면서
저. 네. <laughs> 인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유도 인사?
일단 인사드리고 <laughs> 아니, 다시 다시 다시.
아. 아, 나 잘못한 것 같은데? 다시, 다시.
아니, 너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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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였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다시 보자. 들어올 때 이제 이 팔꿈치가 접어지잖아요.
응.
그 접, 그 상태에서 몸 틀어주시고. 그쵸? 네. 지금 완벽해요. 그쵸? 오, 완벽해요 지금. 그러면서 그쵸? 발 잘했어요. 오! 어, 근데 지금 되게 좀 이해를 하셨어요 지금.